자, 십팔 이하의 자연수 K에 대해서 X는 K의 양의 약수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B는 이, 오, 육이 있어요. 근데 A 교집합 B가 몇 개래요? 두 개래요. 그렇죠? 그러면 교집합이 두 개라는 건 이 교집합 B가 어떻게 될 수 있죠? 이, 오일 수도 있고 얼마? 이, 육일 수도 있고 오, 육일 수도 있다는 사-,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자, A라는 건 K의 약수를 갖는 건데 그러면 이와 오를 갖고 있는 약수를 갖고 있는 이런 수를 찾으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와 오의 최소 공배수를 생각해 줘야 되죠. 그러니까 K가 얼마? 십일 때 이런 일이 일어나요. 그리고 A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K의 어떻게 되는 거야? 약수니까 이와 육의 최소 공배수 얼마죠?
육,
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육도 되고요. 십이도 되고요. 십팔도 됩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얘가 일, 이 얼마예요? 삼, 육이죠. 그렇죠? 얘는요. 일, 이 얼마? 삼, 사, 육, 십이잖아요. 그죠?
네,
얘는 뭐 다양히 있죠? 근데 이제 오를 포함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근데 포함하는 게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셋 다 다 되는 겁니다. 알겠죠? 이거 확인해 줘야 되는 거죠.
음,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렇죠? 네, 이게 여, 여기서 틀리게 할 수도 있어요. 다 안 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최종 배수가 얼마예요? 삼십이잖아요. 그렇죠? 삼십은 포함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얘는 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기역 볼게요. A 교집합 B가 이하고 오이면 K는 십이다. 기역은 우리가 여기서 밝혀냈죠. 그렇죠? 자, 존재하지 않는다. 이것도 니은도 이제 맞는 말이 됩니까? 어떠세요? 만족하는 K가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죠? 그렇죠. 존재하지 않죠. 이해되세요? 자, 디귿 A 마이너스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홀수가 되는 <clears throat> 모든 K값의 합은 이십팔이다 라고 했습니다. <coughs> 그러면 볼게요. A가 어떻게 돼요? A가? K 약수는 십의 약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일, 이, 오, 십이죠. 그렇죠?
네,
그러면 B를 빼면은 여기서 A 마이너스 B가 어떻게 돼요? 우리 주황색으로 할까? A 마이너스 B가 어떻게 되죠? 이, 오 빼고 일, 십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 안 그래? 합이 홀수가 되는 거 맞습니까?
네,
맞는 거죠. 그래서 K가 얼마? 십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자, 얘는요? 뭐 없애요? 이하고 얼마? 육 없애는 거죠?
그렇죠? 합이 사니까 돼, 안 돼?
안 돼요.
어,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렇지? 얘는 이 얼마? 육 없어요. 그러면 사, 팔, 이십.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얘도 안 됩니다. 얘 해볼까요? 일, 이, 삼, 육, 구, 십팔. 그러면서 이하고 얼마? 육 없애죠? 그럼 얼마야? 삼십일이니까 오, 됐네. 그렇지. 그래서 십팔 되는 거고요. 둘이 합하니까 얼마? 이십팔이어서 디귿은 맞아서 삼 번 우리가 구하는 정답 되겠다라는 겁니다.